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 현재 오딘의 첫 번째 개발자 노트가 나온 상태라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딘 발할라 라이징입니다. 오픈 이후에 발생한 여러가지 문제 중 전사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몇 가지 현상에 대한 상세한 안내와 함께 조금 조심스럽지만 각 클래스 밸런스 조정에 대한 의견, 편의 개선에 대한 고민, 앞으로 예정된 업데이트 내용 등의 솔직한 개발자의 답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몬스터의 공격 범위를 회피해도 피격당하는 현상. 사실 제가 오늘 아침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러한 문제는 게임의 퀄리티를 낮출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빠르게 좀 개선이 필요하긴 하거든요. 오딘 발할라 라이징은 어려운 컨트롤을 요구하기보다 최소한의 이동 조작과 각 클래스의 스킬을 적절한 타이밍에 활용하여 공략하는 컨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딘의 피격 판정은 일반적인 싱글 기반의 액션 게임과 다르게 서버에서 계산이 되며 그 과정에서 통신 속도의 영향을 받아 정교한 판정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몬스터의 공격이 선판정되어 회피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피격이 당하는 부분은 내부적으로도 인지를 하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갈 예정입니다. 또한 다양한 스킬과 아이템을 사용해서 공략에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클래스의 특성에 따라 보호막, 순간 무적 및 회피가 가능한 스킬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를 활용하여 강력한 스킬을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명중 증가와 상태 이상 저항 등 보스 전투에 도움되는 옵션을 확보한 아이템을 장착한다면 보스 몬스터의 전투 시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바로는 개선을 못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이 밑에 내용들은 이제 spec up을 하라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냥 문제는 인지를 하고 있되 해결하기는 쉽지 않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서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메인 퀘스트의 거점 보스 몬스터 난이도입니다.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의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역할로 게임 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메인 퀘스트 보스 처치가 어려우시다면 장비 강화, 제작, 던전 플레이를 통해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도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너무 강력하다고 판단이 되는 보스 몬스터는 지속적으로 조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이러한 부분을 클리어를 하려고 하면 과금을 해라라는 말과 다르지는 않긴 하되, 만약에 이번에 7층이 없었다라고 하면 사실 이제 던전 플레이를 통해 가지고 스펙을 올리는 방법이 좀 많이 힘들었을 건데, 다행히 그래도 레벨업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7층을 통해서 조금은 이제 속도가 올라간 부분이 있어서 이러한 부분을 좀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여전히 이제 그냥 스펙을 올리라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보스 몬스터 조정이 일어났는 거는 파르바 정도가 조정이 일어났었고요. 지금은 7층이 나왔기 때문에 보통 라이노스, 코뿔소에서 많이 막히시게 될 거예요. 아마도 다음에 조정이 되는 것은 라이노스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은 각 클래스의 밸런스입니다. 클래스의 밸런스는 패시브 스킬과 액티브 스킬이 유기적으로 작동하여 패시브 스킬과 액티브 스킬이 유기적으로 작용하여 후반부에 배치된 스킬들이 각 클래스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주요 스킬이 포지셔닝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전사님들이 하나씩 스킬을 습득하여 성장해 나가는 단계로 현 상황만을 토대로 캐릭터의 밸런싱을 조정하기에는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가 있다고 판단이 되면 먼저 말씀드린 후 지속적으로 조정해 나갈 예정입니다. 지금은 솔직히 좋은 캐릭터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여러분들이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거기다 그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의 특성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긴 있어요. 뭐 후반부에 가가지고 쟁을 할 수 있고 약간 폭발적으로 그런 데미지가 나온다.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긴 하지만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캐릭을 성장시키는 방법 중에 중요한 게 뭐냐면 7층에서 사냥하는 게 중요한 건데, 원거리 캐릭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고 경험치를 획득할 수가 있는데 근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달리는 방금 코끼리도 보였죠. 그러니까 때리지 못하니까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냥을 함에 있어서도 탈것을 타는 좀 기묘한 상황이 나오긴 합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개발자들도 인지를 하고 해결 방안을 좀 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어차피 좋은 사냥터가 나왔기 때문에 근들들이 어느 정도 사냥을 할 수 있는 장소나 방안들이 마련돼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다들 말씀하시거든요. 성장을 해야지 그 후반에 그 강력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성장 부분에서도 이제 많이 뒤처지게 되면 흥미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각종 편의 개선 계획입니다. PC 버전의 클라이언트 종료 버튼은 별도의 종료 확인 팝업창을 개발하여, 제가 아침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X 누르고 한 방에 꺼지는 거는 사실 말도 안 되긴 해요. 왜냐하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대기열이 어마무시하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나가버리게 되면 너무 허무하단 말이에요. 이러한 부분은 조만간 적용이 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다음으로 말씀을 하시는 것은 조건부 스킬 사용이 이제 자동으로 해줄 수 있냐라고 많이 여쭤보셨는데 그거는 안 된다라고 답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긴 대기열이 발생하고 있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임시적인 방법으로 비정상적으로 쌓인 대기열을 초기화하는 작업을 지속적으로 진행하겠다. 몇 시 몇 시에 대기열을 아예 없애고 다시 하고 이런 식으로 한다라고 하는데 약간 대기열을 오래 기다리셔가지고 순번이 앞으로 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초기화가 되는 상황에서 약간 불편함을 겪을 수가 있긴 하죠. 그래서 이제 대기열 문제는 아직까지는 좀 기다려달라. 임시적인 방법으로 계속 초기화를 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의 방향, 그리고 예정인 컨텐츠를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다양한 경로로 보내주시는 전사님들 의견을 하나하나 꼼꼼히 확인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많은 의견과 피드백을 주시면 오딘이 나아갈 방향에 참고하여 최대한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업데이트를 위해 개발 중인 컨텐츠는 혼자 진행하는 솔로 플레이보다 길드원들과 함께 재미를 느끼고 성장할 수 있는 컨텐츠를 최우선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길드원이 다같이 협동해서 즐길 수 있는 보스 레이드, 전사님들께서 지속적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새로운 던전, 보스를 처치하며 획득하는 아이템을 파티원끼리 분배할 수 있는 시스템 등의 다양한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많은 분들이 즐길 수 있는 방향으로 좀 진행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네, 그래서 간단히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피격 판정이죠. 피격 판정. 간단하게 말씀드리자고 하면 기다려달라. 지금은 해결하기 힘들다. 그 다음에는 이제 스펙을 올려서 클리어해라. 그리고 스킬을 배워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사실 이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더 하자고 하면 이제 물론 무적이 되는 스킬들이 있기도 합니다. 근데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빠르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 약간의 재미를 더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만들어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1억짜리 골드 스킬인데 3초간의 모든 피해 면역 엄청나게 좋잖아요. 근데 대다수의 분들이 레벨 55의 조건도 만족하기 힘들 뿐더러 1억 골드를 모으기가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중간 단계에서 뭔가 이제 사람들이 처음에 말이 많이 나왔었던 구르기 정도가 조금 추가가 되면 좀 더 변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러한 점이 좀 만들 계획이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하긴 해요. 보스 난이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스펙을 올려라. 이 말은 즉슨 뭐냐면 다르게 뭐 던전 플레이를 통해서 올려라도 되겠지만 과금을 좀 해라. 이렇게 설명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왜냐면 이게 스펙을 올리라고 해도 갑작스럽게 올릴 수가 없는 거잖아요. 다이아를 조금씩 모으고 이제 찬찬히 가는 거긴 한데 사실 이제 그렇게 올리는 스피드에 비해서 보스의 난이도가 높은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이 들어가겠다라고 했는데 아마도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조정은 거미 혹은 거미는 이제 7층의 사냥을 통해 가지고 극복을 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거미 혹은 라이노스가 되지 않을까. 라이노스가 코뿔소인데 이 코뿔소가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직업별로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17,000 이상을 달성을 하고 캐시 물약 2,000 다이아를 써가지고 클리어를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이노스가 정말로 힘드실 겁니다. 클래스 밸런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든 스킬을 써보지 않았다. 모든 스킬을 사용해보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건들기는 힘들다. 나중에 이제 밸런스 패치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클래스 밸런스에 PVP 밸런스나 이런 사냥 밸런스도 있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는 7층의 근거리의 힘듦, 요런 점이 좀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해결이 돼야 되지 않을까. 7층의 사냥 효율 차이고 나머지 뭐 직업의 밸런스 차이가 또 있을 수 있겠죠. 이런 부분이 빠르게 좀 대안이 있어줘야 되지 않을까. 편의계획 같은 경우에는 이제 PC 버전의 종료 버튼을 확인하는 팝업창을 만들겠다. 이거는 무조건 만들어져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조건부 스킬은 자동을 하지 않겠다라고 다시 말을 해줬습니다. 대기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임시적으로 대기열을 초기화하겠다. 그리고 기다려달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고요. 향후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보스 레이드, 그 다음에 새로운 던전, 그 다음에 파티원끼리 보스 처치 후 분배할 수 있게 하겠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특정 인원뿐만이 아니라 이 오딘을 즐기시는 모든 인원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이 좀 많이 나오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개발자 노트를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어떤 점을 더 바라시는지, 어떤 점이 또 개선이 돼야 되는지를 말씀을 주시면 제가 영상을 통해서 언제든지 이렇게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반응을 한번 보면 그렇게까지 이제 왜냐하면 확실하게 뭐를 해결을 하겠다, 언제까지 해결을 하겠다라고 되는 부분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반응이 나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좀 빠르게 이러한 소통을 했던 부분이 해결이 되면 좋겠습니다.